집이 썰렁하다면 오 여기를 확인하세요. 슬슬 찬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는 십일월입니다. 난방비를 아무리 올려도 집이 썰렁하다면 혹시 현관이나 창문을 의심해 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작은 틈이 집안 온도를 떨어뜨리고 난방비를 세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눈에 잘 띄지 않아서 놓치기 쉬운 난방비 폭탄의 구멍이죠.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올겨울 난방비 걱정을 확 덜고 따뜻한 집을 만드는 귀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겨울을 책임질 생활의 지혜입니다. 오늘은 단 돈 몇천 원으로 전문가 없이 현관 창문 틈새 바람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초간단 월동 준비 생활 꿀팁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이 꿀팁은 난이도 최하의 효과 최상입니다. 복잡한 단열 필름이나 어려운 공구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필수 정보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준비물부터 살펴볼까요? 보시다시피 정말 간단합니다. 첫 번째, 핵심 준비물인 투명 틈막이 시트입니다. 다이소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아주 저렴해요. 중요한 건 너무 두껍지 않고 창문 틈새에 적당한 폭의 제품을 고르는 겁니다. 문풍지 클로즈업 다음은 틈막이 시트를 자를 가위나 커터칼, 그리고 붙이기 전에 표면을 깨끗이 닦아줄 물티슈나 마른 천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어디에서 찬바람이 들어오는지 정확히 확인하고 그 부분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것입니다. 창문 등 주변을 손으로 꼼꼼히 만져보면서 찬 기운이 느껴지는 곳이 있다면 그곳이 바로 찬바람 유입 지점입니다. 보통 창문 프레임과 벽 사이 또는 창문과 문 사이 틈새에서 많이 발생해요. 찬바람이 새는 곳을 찾으셨다면 이제 깨끗한 물티슈나 마른 천으로 그 틈새 주변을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먼지나 이물질이 있으면 틈막이 시트 접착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꼭 깨끗하게 준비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틈새에 투명 틈막이 시트를 부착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과정이니 집중해주세요. 먼저 찬바람이 새는 틈새의 길이를 대략적으로 측정합니다. 가장 중요한 과정이니 집중해주세요. 먼저 찬바람이 새는 틈새의 길이를 대략적으로 측정합니다. 틈막이 시트를 대보면서 길이를 맞춰 잘라주셔도 괜찮아요. 조금 길게 자른 후 나중에 다듬는 게 좋습니다. 틈막이 시트 뒷면의 보호 필름을 살짝 벗겨낸 후 틈새의 시작 지점에 맞춰 정확히 붙여줍니다. 그리고 필름을 조금씩 벗겨내면서 틈새 라인을 따라 천천히 붙여나가세요. 이때 문풍지가 뜨지 않도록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단단히 밀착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틈새에 이 방식으로 틈막이 시트를 부착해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쉽죠? 자, 이렇게 현관 창문 등 틈새 바람을 막는 월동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제 손으로 틈새를 다시 만져보시면 확실히 찬 기운이 느껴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작은 작업 하나로 올겨울 난방비 폭탄 걱정을 덜고 훨씬 따뜻한 집에서 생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꿀팁 요약 일. 틈새 확인 및 청소. 이. 문풍지 꼼꼼하게 부착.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따뜻한 겨울나기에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생활 꿀팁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